네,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8장입니다. 누가복음 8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오늘 우리에게 가득하여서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씨가 떨어진 땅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께서는 이제 모인 사람들과 그리고 그분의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비유를 즉각적으로 이해를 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에게 이 비유의 의미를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밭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에 차이가 있다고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길가, 그리고 돌밭, 그리고 가시나무밭, 그리고 옥토, 이렇게 네 가지 땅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에 뒤이어서, 그 비유를 설명하는 내용에 뒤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설명을 조금 더 덧붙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먼저 등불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등불을 켜서 이렇게 바닥에 놓는 사람이 없고 전부 다 이렇게 좀 높은 곳에 위치를 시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시다시피 누구나 등불을 켜는 목적은 주위를 밝히는 것에 있습니다. 누가 등불을 켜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릇으로 덮어두거나 이렇게 평상 아래에 두겠습니까? 등불은 높은 위치에 두기 마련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전등이겠죠. 전등은 천장에 달기 마련이죠. 그렇게 해야 그 빛이 사방으로 퍼져서 잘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비유 중에 이 등불은 무엇을 가리키는 비유일까요? 등불은 누구일까요?
등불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숨거나 움츠려 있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정으로 그 말씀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그 빛이 흘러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등불을 켜서 그 빛이 흘러나오게 해서 사방을 비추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그 말씀이 흘러나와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비단 윤리적이나 도덕적인 행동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도의 차원만도 아닙니다. 믿음의 차원에서 우리는 이 비유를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이 그렇게 전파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다른 사람 마음에 심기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보여지는 믿음으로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선한 영향을 끼치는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넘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무엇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한 자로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고 있는가일 겁니다. 우리는 과연 사람의 가치관과 세상의 사조에 매몰되지 않고 말씀을 중심 삼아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우리 교회가 처한 현실을 돌아보게 됩니다. 세상과 구별되었다. 세상과 우리는 다르다고 그렇게 외쳤건만 그 민낯이 드러난 지금 교회는 세상과 그렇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평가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세상이 우리를 보는 눈을 아주 무시해서도 안 되는 것이겠죠. 우리가 등불이 되어야 하지만 전혀 빛을 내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지금의 상황에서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기는커녕 도리어 짐이 되고 비난의 대상이 되는 그런 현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말들이 있을 줄 압니다. 정부가 교회를 대하는 태도라든가 교회가 억울함을 가지고 있다라든가 여러 가지 정쟁으로 인한 오해들이라든가 당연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교회가 먼저 세상의 빛이 되었는가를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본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볼 필요가 없겠습니다. 나 스스로 내가 세상 사람과 정말로 다른 사람인가를 물어본다면 나는 어떻게 대답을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등불 같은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그 말씀이 흘러나오는 사람으로 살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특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비밀을 깨달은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 비밀을 우리만 간직하고 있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흘러나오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의 특권을 이기적으로 우리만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죠. 그것은 하늘나라에 대한 비밀입니다. 비밀이라고 해서 반드시 우리만 알아야 하고 남들에게 알려져서는 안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 절인 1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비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마지막 날에 천하 만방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까지는 비밀은 비밀인 셈이죠. 이 비밀을 깨달은 자만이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붙들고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권입니다. 하지만 이 특권은 어떻습니까? 반드시 공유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를 통해 흘러나와서 말입니다. 등불이 된 우리는 빛이 사방으로 퍼지듯 이 복음의 말씀이 흘러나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특권을 쥐고 안으로만 결집하고 우리만, 우리 교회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이단의 두드러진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부 결집입니다. 진리 안에서의 다양성을 버리고 자신만 옳다고 주장하는 그 아집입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이 특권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특권은 아무에게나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볍게 생각을 해봐도 유명한 이단들이 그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완전히 반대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숨은 것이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나중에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믿음의 특권은 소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였습니다.
하지만 이 특권은 나중에 훤히 드러나게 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복음으로 세워진 수많은 교회들이 바로 그 증거가, 이 증거가 되는 셈이죠. 결국 이 비밀은 마지막 날에 세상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목격하며 숨김없이 공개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경계해야 할 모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단까지는 아니겠지만 교회가 이단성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요즘입니다. 교회가 세간의 비난을 받고 공격을 자꾸 당하다 보니까 내부로 합리화하며 믿음을 외치면서 배타적으로 변하기 쉬운 세상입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는 무조건 옳고 믿음도 없는 너희는 무조건 나쁘다는 식으로 말입니다. 제가 부천시민교회 지금 우리 교회에 부임하기 전에 조금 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경기도 쪽에 있는 좀 유명한 교회, 이름이 있는 교회죠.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되게 뭐 말씀으로 또 이렇게 영향력으로 유명한 교회인데 조금 이단 시비가 있는 교회에 한번 방문을 해서 말씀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그 말씀 중에 계속 들리는 말이 우리는 옳다. 사람들이 왜 우리를 공격하나? 하지만 우리는 옳다. 그 사람들은 다 틀렸다 하는, 다른 교회들이 말하는 그 말도 전부 다 틀렸고 우리 교회만 옳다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주일 오전 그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의 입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걸 들었을 때, 아, 왜 이 교회가 이단 시비가 있는 줄 이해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 그런 방법으로 확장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단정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분위기와 그런 배타적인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런 예를 또 하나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락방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승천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렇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복음의 메시지를 가지고 굉장히 똘똘 뭉쳤습니다. 예루살렘 가운데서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제자들의 사역으로 이 예루살렘에 복음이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로 수천 명의 복음을 영접하고 기독교인으로 바뀌고 그냥 이대로가 좋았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가며 예수님께서 금방이라도 우리를 보고 다시 오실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는 오묘했던 거죠. 스데반을 순교케 하시고 예루살렘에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나게 허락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혼비백산하여서 순식간에 전국으로 그리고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래저래 위험한 상황입니다. 영적으로 말입니다. 자칫 호전적이면 믿음을 외치면서 이기성과 아집으로 자기 합리화하기 쉽습니다. 또한 자칫 멈추어 버린다면 실망과 절망에 빠져 매너리즘에 허덕이기가 쉽습니다. 참으로 중간으로 가기가 쉽지 않은 그런 현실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분명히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만, 우리끼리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목소리에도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특권을 가지고 있되 그 특권을 아낌없이 누구에게나 베풀 수 있는 등불과 같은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8절입니다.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다고 생각한 것도 빼앗긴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있는 자, 없는 자가 등장하는데 무엇이 있고 없다는 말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에게 있냐 없냐입니다. 조금 더 우리가 넓게 생각을 해보자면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에 간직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그 열매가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반면 없는 사람, 믿음이 없고 말씀이 있는 듯 했는데 진정으로 없는 사람은 결국 모든 것이 사라져버리고 빼앗긴다고 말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말씀이죠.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말씀은 심겨집니다. 누구의 귀에나 복음은 들려집니다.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듣지 못했던 그런 무지한 사람들에게조차 하나님께서는 그 창조하신 만물을 통하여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너무나 천차만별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주로 무엇을 듣느냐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듣느냐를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예수님은 네 가지 땅에 대한 비유를 말씀을 하셨죠. 이들은 모두 무엇을 들었나요? 어떤 씨가 뿌려졌나요? 똑같은 씨가 뿌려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똑같은 것을 듣고 똑같은 것이 마음밭에 뿌려졌지만 그 결과가 천차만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진정 고민해 봐야 하는 사실은 무엇을 듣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듣느냐입니다. 물론 지금 시대에 무엇을 듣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일 겁니다. 워낙 이상한 말들과 주장들이 난무하는 그런 혼란한 세상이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올바른 것을 듣고 있는 것에 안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복음의 씨앗이 그저 심겨졌다고 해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듣되 우리가 그 진리를 어떻게 듣고 어떻게 깨닫고 어떻게 실천하는가까지 우리는 스스로를 관찰하고 고민하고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열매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고 삶에서 흘러나오지 않는 말씀은 죽어버린 씨앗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다른 밭이 아니라 옥토가 되어서 믿음의 열매를 풍성히 맺고 그 열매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삶 가운데 흘러넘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등불과 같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대가 암울합니다. 교회가 어렵습니다. 성도의 삶은 힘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칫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기 쉬운 요즘의 상황입니다. 너무 호전적으로도 그렇다고 너무 낙담하거나 실망하지도 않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교회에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능사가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점을 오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듣는가에서 어떻게 듣는가로 우리의 생각을 전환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어려운 시기에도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씨앗이 전파되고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흘러넘쳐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삶과 태도와 행동을 통하여 나의 믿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지기를, 그리고 이를 통해서 나빠진 교회 이미지가 나아지고 사람들이 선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더욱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기를 열망하고 소망하고 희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뿌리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